안산 신축빌라는 넘버원하우스 현팀장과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안산 신축빌라는 교통과 학군이 좋은 곳에 위치한 본오동 신축빌라입니다. 초중고등학교가 도보로 2분에서 5분 안에 다 있고 사통팔달 교통이 좋아 인기 좋은 본오동 3룸 빌라입니다. 이 구조로 복층 빌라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눈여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휠체어가 가능한 장애인 겸용 13인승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white and black의 모던한 분위기의 현관이 나옵니다. 문 4칸짜리의 넉넉한 신발장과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독특하게도 현관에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일단 손 씻고 발 씻고 내부로 들어올 수 있어 더 좋을 듯도 싶은데요. 삼연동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이 양쪽 끝으로 배치된 일자형 구조이며 딱 봐도 사이즈가 꽤 괜찮을 듯 합니다. White and gray의 art wall이 모던한 느낌을 주는 거실은 6인 소파도 충분할 만큼 아주 널찍합니다. 거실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이고요. 거실 창문 쪽에서 바라보니 정말 널찍하게 빠진 거실이 눈을 시원하게 합니다. 인디핑크 벽지 마감으로 로맨틱한 느낌을 주는 안방은 사이즈도 괜찮은 편입니다. 안방에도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이고요. 안방 창문 쪽에서 바라보니 한쪽 공간에 드레스룸이 꾸며져 있습니다. 시스템 장까지 야무지게 짜여져 있어 요소요소 꽤나 쓸모가 많겠는걸요. 오른쪽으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그레이색 바닥 타일에 화이트 벽 타일로 깨끗한 느낌의 안방 욕실은 부부 욕실로 쓰기에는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널찍한 거실 한번 다시 눈도장 꽉 찍어주고 현관 입구 쪽에 위치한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긴 직사각형 구조라 가구 배치하기에 좀 유리할 듯 하네요.
첫 번째 작은 방과 사이즈가 똑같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자녀가 2명이라면 두 개의 방 사이즈가 같아서 평화롭게 방 선택이 되겠는걸요? 구조가 조금 독특하지만 훨씬 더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의 주방입니다. 왼쪽 공간에 식탁을 배치하면 되고요. 싱크대 상하부장이 일자형으로 잘 짜여져 있어 조리 공간이 부족할 일은 없어 보입니다. 왼쪽 공간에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나란히 배치하면 되고요. 주방 끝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양쪽 끝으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병렬 배치하셔도 되고 직렬로 위로 올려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리 보니 새삼 주방 짜임새가 꽤 좋은데요. 오늘 보신 안산 본오동 신축빌라 어떠셨나요? 큼직한 거실과 주방이 인상적인 3룸 빌라였죠? 본오 2동으로 고객분들이 아주 선호하는 지역이며 초중고 도보 2분 내지 5분 거리인데다 주변 생활 환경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3룸 신축빌라였습니다. 이 구조로 복층빌라도 있으니 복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 주셔야 합니다. 이상 넘버원하우스 현팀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